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너지를 팍팍 끌어올려줄 뇌건강 프로젝트입니다. 오늘은 정말 신나고 가슴 벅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국민이 신이다라는 멋진 주제입니다. 국민이 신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정말 신이라도 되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나라의 운명과 반짝이는 미래를 직접 만들고 책임지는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이면 정말 상상도 못할 엄청난 힘이 된답니다. 우리나라 역사도 앞으로의 미래도 모두 우리 국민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 정말 멋지지 않으신가요? 우리 안에 숨어있는 반짝이는 보석, 얼이 활짝 깨어나고 우리의 의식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와, 정말 가슴이 두근거리는데요. 대한민국이 전 세계 평화의 기운을 널리 퍼뜨리는 중심국가, 모두를 이끌어가는 리더 국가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런 놀라운 힘과 지혜가 우리가 매일 쓰는 우리말 속에 숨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나쁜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말 나쁜은 나와 뿐이 합쳐진 나쁜에서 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만 생각하면 나쁘다는 뜻이죠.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아프게 하는 행동들 모두 자기 생각만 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신나는 건 이 나쁜인 마음만 살짝 바꾸면 누구나 언제든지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얼굴의 얼은 우리의 정신이나 영혼, 굴은 구멍이나 골짜기를 뜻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굴은 바로 내 안에 얼이 드나드는 신비로운 굴, 얼이 반짝이는 골짜기인 거죠. 우리 조상들은 이 얼을 깨우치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른은 얼이 익은 사람, 어린이는 얼이 자라나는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 반대로 얼간이는 얼이 어디 갔지? 하는 사람. 어리석다는 건 얼이 아직 덜 익어서 조금 서툰 상태를 말한다고 합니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딱 구분할 줄 아는 게 바로 얼을 제대로 찾은 상태인 겁니다. 이렇게 우리말 속에 담긴 깊은 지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나만 생각하는 나쁜 사람 말고 나도 신나고 남도 신나는 모두가 함께 잘 사는 멋진 공존의 가치를 알고 실천하는 좋은 사람이 되자는 메시지입니다. 모두가 다 같이 행복해지는 길을 찾는 것. 이게 바로 홍익교육이고 홍익 정치랍니다. 자, 이제 우리 민족의 자랑스러운 홍익인간 정신, 바로 이 신나는 코리안 스피릿으로 다시 한번 힘차게 도약할 때입니다.
우리의 홍익 철학을 전 세계가 열광하는 새로운 한류로 만들고 지구인 모두의 가슴 속에 자리 잡게 한다면 대한민국은 모두가 부러워하는 행복한 복지국가 문화대국이 될 것입니다. 내가 바로 국민이 신이다라는 신나는 자각, 그리고 우리 가슴 속에 뜨겁게 살아있는 홍익인간의 에너지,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과 인류 문명의 역사를 완전히 바꿔놓을 마법 같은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이 신나는 변화의 주인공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얼을 깨우고 매일 희망을 선택하는 활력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신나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신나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